자, 근데 이런 모든 걸 다 실현해내기 위해서는 일단 당장에 눈앞에 닥친 경선 통과가 먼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떻습니까? 경선 전략은 어떻게 좀 세우고 계신지요?
네. 결국 저는 낡은 정치와 가감히 단절하고 시민 중심 그리고 경제 중심의 정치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네.
부산을 다녀보면 시민들 여러분들께서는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 새로운 인물이 나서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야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제가 새로운 바람을 부산 경제에 일으켜서 부산을 과거에 가지고 있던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도시, 다시 부산을 위대하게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네. 그 지금 인지도 부분에서 좀 부족함을 느끼시고 그걸 좀 극복해내기 위한 전략 같은 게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결국은 제가 가지고 있는 비전과 부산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어떻게 바꿔드릴 수 있는지를 시민 여러분께 진정성 있게 낮은 자세로 전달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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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 저의 이러한 진정성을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신다면 위대한 부산 시민들께서 현명한 그런 선택을 해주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